성경 봉독을 하겠습니다. 히브리 호세아 13장 9절에서 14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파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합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아멘.
아멘. 제가 설교할 시간 없는 것 같고, 자, 오늘 말씀은 어디냐? 자, 12절. 자, 12절 한번 읽어보고 말씀을 맞춰도 될 것 같아요. 자, 12절 세 번만 읽어봅니다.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의 불의를 봉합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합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예, 오늘 이게 제목이거든요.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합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다는 거예요. 그거 엄청난 거거든요. 죄는 저장되면 안 돼요. 날마다 토해내야 되는 그게 뭐예요? 회개예요. 하나님, 내가 또 죄를 미워했어요. 아니, 내가 재민이가 너무 귀여우니까 내가 자꾸 건드는 거야. 내가 재민이를 내가 미워했어요. 재민 내가 아까 조집사님이 이렇게 찬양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서 있는데 어떻게 재민이하고 똑같아. 아, 재민이하고 똑같다 그랬어요. 갈수록 똑같다고 그랬어요. 자, 어쨌든 하다 보니까 잊어먹었는데 불의가 봉합되고 죄가 저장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불의가 있고 죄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길이 뭐냐? 뭐라고요? 회개하는 거예요. 날마다 회개하는 거예요. 나 이 죄를 지어서 나 살 수가 없어. 나 죽을 거야. 큰일 날 말씀이에요. 마귀는 그래, 너 그래, 너 죄 지었잖아. 근데 우리 죄 없는 사람 한 개도 없어요. 다 죄가 있어요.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주눅 들지 말고 죄에 압사당하지 말고 버떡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번쩍 번쩍 할렐루야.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불의가 판을 치면 안 되고 지금 불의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죄가 저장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이고 그리고 회개라는 거예요. 이번 엎드림 집회를 통해서 믿음의 은사를 많이 받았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걸 봤습니다. 하여튼 여러분에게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라고 오늘은 설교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것 다른 것 없고 내가 죄가 저장되지 않고 늘 잘못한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한 주간도 주의 은혜로 살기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새벽제단 올라와서 기도하고 다른 길이 없어요. 기도가 답이고 예배가 답이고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는 것이 답입니다. 이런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자, 우리 시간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같이 뜨겁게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